어, 이차전지 관련해서 지금 친환경적인 에너지 바이든이 추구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개정이 돼서 열심히 추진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이거 다 폐지시키고 나는 화석연료 즉 오일, 유가, 석유 이런 걸 추진하겠다. 그럼 이차전지의 악재예요. 근데 지금 안티, 안티 하시는 분들은 보통 진짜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리딩방 고점에 여러분들 신나게 물리게 한 그분들일 거예요. 여튼 그분들이, 그분들이 저한테 이제 악성 댓글을 달고 계시는데 그분들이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다? 의원들이 법을 뭐 상원 하원이죠. 법 추진하고 동의를 해야 법이 바뀐다. 근데 저는 이런 거 전혀 의미가 없다. 왜냐? 주가는 기대감에 가기 때문에. 지금 중요한 건 이차전지를 신나게 까고 있는 후보 트럼프가 현재는 우세하죠. 그러면 얘가, 얘가 대통령이 될 것 같다면 이차전지는 나가리죠. 쉽게. 주가는 기대심에 가기 때문에 지금 기대심이 후보, 기대심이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는 후보 누구예요? 트럼프잖아요. 트럼프가 이차전지 안 하겠대. 그러면 당연히 주